혈압과 혈당이 동시에 치솟는 무서운 순간을 아십니까? 그 이유가 단지 한 그릇의 면요리 때문이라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습니까? 이건 그냥 과장이 아닙니다. 65세가 넘은 어르신이 매주 드시는 그 국수 한 그릇이 당뇨 수치를 단숨에 올리고 혈관을 막으며 지방간까지 불러옵니다. 더 놀라운 건 10명 중 8분이 이 사실조차 모르고 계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그동안 당연하게 생각했던 식습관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깨닫게 되실 것이고, 단 한 끼 식단만 바꿔도 몸이 놀랍게 변하는 기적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50년간 환자를 보면서 수없이 목격한 이야기, 그리고 실제로 병이 나아진 어르신들의 비밀을 오늘 다 공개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오래 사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영상 마지막까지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평생을 신경과 의사로 살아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이 병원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그 중 상당수는 머리가 아프다든지 어지럽다든지 기억이 자꾸 흐려진다고 하셨지만 정밀 검사를 해보면 그 뿌리에는 생활습관과 식단이 있었습니다. 특히 면요리는 생각보다 훨씬 강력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느 날 72세 김영자 어르신이 찾아오셨습니다. 얼굴이 창백하고 숨이 조금 가쁘셨습니다. 혈압은 170을 넘었고 혈당도 정상 범위를 훌쩍 벗어났습니다. 영자 어르신은 평생 국수를 좋아하셨습니다. 아침에는 잔치국수, 점심에는 비빔국수, 저녁에는 라면을 끓여 드셨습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치아가 약해지고 고기를 씹기 힘드니 면이 부드러워서 좋다고. 하지만 그 부드러움 속에 숨겨진 탄수화물의 함정은 혈관과 간을 조금씩 망가뜨리고 있었습니다. 면 요리를 자주 드시면 왜 문제가 될까요? 면은 대부분 정제된 밀가루나 전분으로 만들어집니다. 이것들이 몸속에 들어가면 짧은 시간 안에 당으로 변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혈당이 급상승하면 우리 몸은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해 혈당을 낮추려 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고 당뇨병이 찾아옵니다. 또한 인슐린은 남은 당을 지방으로 바꾸어 저장하기 때문에 지방간과 복부 비만이 쉽게 생깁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췌장의 기능이 젊을 때보다 떨어집니다. 같은 양의 면을 먹어도 혈당 반응이 훨씬 더 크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60대 이후에는 면 요리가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건강을 무너뜨리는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위험한 면요리 4가지를 꼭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는 하얀 밀가루로 만든 라면입니다. 두 번째는 양념이 강하고 설탕이 많이 들어간 비빔국수입니다. 세 번째는 기름에 튀기거나 볶아낸 잡채류 면입니다. 네 번째는 하얀 소금 국물에 푹 담긴 잔치국수입니다. 이 네 가지는 혈압과 혈당을 동시에 끌어올리고 혈관벽을 손상시키는 주범입니다. 76세 박성남 어르신도 이 네 가지 면요리를 거의 매일 드셨습니다. 특히 라면은 하루에 2번씩도 드셨습니다. 성남 어르신은 처음에 저에게 오실 때 혈당이 280까지 올랐고 간 수치도 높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드린 식단 지침대로 면을 줄이고 잡곡밥과 채소 위주로 식사를 바꾸신 지 2달 만에 혈당이 130까지 내려왔습니다. 무릎 통증도 줄고 기억력도 조금씩 돌아왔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씀은 이겁니다. 그렇게 오래 먹었는데 이제 와서 끊는다고 달라지겠느냐고. 하지만 저는 수백 명의 환자에게서 변화를 보았습니다. 심지어 80대 어르신도 면을 줄인 지 한 달 만에 혈압약과 당뇨약 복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먼저 라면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라면은 건면이든 생면이든 대부분 고도로 정제된 밀가루로 만들어집니다. 게다가 대부분 튀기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포화지방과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에 스프를 넣으면 나트륨 섭취량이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깁니다. 나이가 들면 신장은 나트륨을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라면 한 그릇이 바로 혈압을 치솟게 만드는 도화선이 됩니다. 70세 윤정희 어르신이 계십니다. 정희 어르신은 매일 점심마다 라면에 김치를 곁들여 드셨습니다. 얼굴이 자주 붓고 손발이 저린 증상이 나타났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머리가 심하게 아프고 시야가 흐려져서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혈압이 190을 넘었고 뇌혈관이 좁아진 상태였습니다. 이후 면을 완전히 끊고 싱겁게 먹는 습관으로 바꾸면서 지금은 혈압이 130대로 안정됐습니다. 다음은 비빔국수입니다. 겉보기엔 라면보다 건강해 보일 수 있지만 비빔국수 양념에는 설탕과 고추장, 간장, 식초 등이 들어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단맛과 짠맛이 함께 있습니다. 특히 양념이 많을수록 나트륨과 당 섭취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68세 이순자 어르신의 사례가 있습니다.
순자 어르신은 매주 두세 번씩 시장에서 비빔국수를 사드셨습니다. 야채가 곁들여져 있으니 건강하다고 믿으셨지만 혈당 검사를 해보니 공복 혈당이 180이었습니다. 비빔국수를 끊고 대신 메밀소바와 데친 채소를 곁들인 식단으로 바꾸니 2달 만에 혈당이 120으로 내려갔습니다. 세 번째는 잡채류면입니다. 잡채는 당면으로 만들죠. 당면은 감자나 고구마 전분으로 만든 면인데 혈당 지수가 매우 높아 먹자마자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게다가 잡채에는 기름과 간장이 많이 들어가서 지방과 나트륨이 한 번에 늘어납니다. 75세 장영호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아들 결혼식 잔치 준비하면서 잡채를 많이 드셨는데 그날 저녁부터 심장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어지럽다고 하셨습니다. 병원에서 재보니 혈당이 300 가까이 치솟았고 간 수치도 올라 있었습니다. 이후로 잡채를 멀리하고 삶은 채소와 단백질 위주 식사로 바꾸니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은 잔치국수입니다. 국물은 시원하지만 소금 함량이 높고 하얀 밀면은 혈당을 금세 올립니다. 국물까지 다 마시면 나트륨은 하루 권장량의 두세 배가 됩니다. 79세 김광수 어르신은 동네 경로당에서 잔치국수를 자주 드셨습니다. 국물이 맛있다고 꼭 다 드셨죠. 하지만 발목이 자주 붓고 피로가 심해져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고혈압과 신장 기능 저하가 동반된 상태였습니다. 국물은 남기고 국수를 절반으로 줄이면서 채소를 추가하니 2달 만에 붓기가 사라지고 혈압도 내려갔습니다. 어르신들이 여기서 꼭 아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면을 완전히 끊기 어렵다면 대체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메밀면이나 통밀면을 사용하고 국물은 절반만 먹으며 야채와 단백질을 충분히 곁들이면 혈당과 혈압 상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들에게 이 원칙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한 달 이내에 수치가 좋아졌습니다. 면을 조금만 바꿔도 뇌졸중과 심근경색 같은 큰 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먼저 74세 최말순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말순 어르신은 평생 면을 좋아했습니다. 국수나 라면은 물론이고 집에 남은 밥보다 면이 있으면 항상 면부터 드셨습니다. 그런데 70대 들어서부터는 혈압이 오르고 혈당이 서서히 높아졌습니다. 하루는 아침에 일어나는데 온몸이 무겁고 발목이 퉁퉁 부어 있었습니다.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해보니 고혈압에다 당뇨 초기 진단까지 받으셨습니다. 그때 제가 면을 절반 이하로 줄이고 통곡물과 채소로 대체해 보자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습관이 잘 안 바뀌어 힘들어 하셨지만 손주와 함께 저녁에 채소를 다듬고 국수 대신 두부와 버섯을 넣은 국을 만들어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2달 후 재검에서 혈압이 140으로 내려오고 혈당도 안정권에 들어섰습니다. 말순 어르신은 이제 면을 먹더라도 한 달에 한두 번만 먹고 있습니다. 다음은 78세 박종일 어르신입니다. 종일 어르신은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점심을 같이 먹는 게 낙이었습니다. 그런데 메뉴가 거의 잔치국수나 비빔국수였습니다. 그냥 다들 먹으니 따라 먹었을 뿐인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어지러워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 실려와서 혈당을 재니 250이 넘었고 심장 기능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퇴원 후 어르신은 국수를 거의 끊고 대신 귀리밥과 생선, 나물 위주로 식사하셨습니다. 그렇게 3개월이 지나니 혈당이 120대가 되었고 숨찬 증상도 사라졌습니다. 종일 어르신은 경로당 친구들에게도 이제는 국물 많은 국수 대신 샐러드와 삶은 달걀을 권하고 있습니다. 또 한 분은 80세 이복희 어르신입니다. 복희 어르신은 늘 말랐지만 혈압은 높았습니다. 그 이유를 몰라 그냥 나이 탓이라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기록을 살펴보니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라면을 드셨고 국물도 한 방울 남기지 않고 드셨습니다. 그 습관을 고치자고 말씀드렸더니 처음엔 못하겠다고 하셨지만 손주가 라면 대신 직접 만든 채소 국수를 가져다 드리며 도와드렸습니다. 그 덕분에 복희 어르신은 1개월 만에 혈압약 복용량을 줄일 수 있었고 지금은 라면 생각이 나면 대신 메밀국수를 소량 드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면요리를 줄이거나 대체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몸이 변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혈당이 안정되면 인슐린 부담이 줄고 나트륨이 줄면 혈압이 내려가며 지방간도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결국 혈관이 건강해지고 뇌와 심장의 부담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식습관을 바꾸면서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훨씬 수월해졌다는 것, 계단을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오랜만에 손주와 놀아도 피곤하지 않다는 것. 이런 작은 변화가 쌓이면 1년 후에는 전혀 다른 건강 상태로 바뀝니다.
첫째는 메밀면입니다. 메밀은 혈당 지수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면을 먹고 싶은 욕구를 어느 정도 충족시키면서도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메밀소바로 시원하게 먹을 수 있고 겨울에는 따뜻한 메밀국물로 만들어도 좋습니다. 다만 양념이나 국물의 간은 최대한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74세 김미자 어르신은 라면을 너무 좋아했지만 제가 메밀면으로 바꿔보자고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밍밍하다고 하셨지만 파와 김가루를 올리고 간을 최소화하니 금세 적응하셨습니다. 2달 후 혈압이 20 정도 내려가고 속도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둘째는 통밀 파스타입니다. 흔히 파스타는 서양 음식이라 건강에 덜 나쁘다고 생각하시지만 흰 밀가루로 만든 파스타도 혈당을 높입니다. 하지만 통밀로 만든 파스타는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가 천천히 되어 혈당과 인슐린 변화를 완만하게 합니다. 토마토 소스에 채소와 닭가슴살을 곁들이면 훌륭한 한 끼가 됩니다. 69세 오창호 어르신은 잡채를 너무 좋아했지만 혈당 때문에 당면을 못 먹게 되자 통밀 파스타로 바꾸셨습니다. 올리브유에 마늘과 버섯을 볶아 만들었더니 맛도 좋고 포만감이 오래 간다고 하셨습니다. 셋째는 곤약면입니다. 곤약은 칼로리가 거의 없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과 체중 조절에 좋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거나 체중 감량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적합합니다. 곤약면은 국물 요리나 비빔 요리에 다 활용할 수 있습니다. 77세 홍명자 어르신은 체중이 80kg 가까이 나가셨습니다. 곤약면을 활용해 한 달간 면 요리를 대체했더니 체중이 3kg 줄고 혈당도 눈에 띄게 내려갔습니다. 무엇보다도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넷째는 채소면입니다. 애호박이나 당근을 채칼로 얇게 썰어 면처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겉보기에는 낯설지만 소스와 함께 먹으면 생각보다 훨씬 맛있고 포만감이 좋습니다. 채소를 익히면 부드러워져서 치아가 약한 어르신도 먹기 편합니다. 81세 서정임 어르신은 치아 상태가 좋지 않아 면을 즐겨 드셨는데 채소면을 알려드린 후로는 당근과 호박을 번갈아 사용하며 국물 요리에도 넣고 비빔으로도 만들어 드셨습니다. 정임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면이 아니어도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신기하다고. 이렇게 면을 대체하는 방법을 실천한 어르신들은 공통적으로 혈압과 혈당이 내려가고 몸의 부종이 줄어드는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전보다 피로감이 줄고 밤에 숙면을 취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70세 박순남 어르신은 라면을 매일 먹던 습관을 끊으려니 아침마다 허전하고 손이 계속 라면 쪽으로 갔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르신은 작은 노트를 꺼내 왜 내가 라면을 줄이기로 했는지 적어 두신 글을 읽으셨습니다. 혈압 때문에 손주와 오래 함께 있고 싶다. 뇌졸중으로 쓰러져 손주의 결혼식에 못 가는 일은 없게 하자. 이렇게 스스로에게 다짐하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2달 후 어르신은 라면을 끊는 것이 전혀 힘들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또 76세 한영호 어르신은 시장을 지나다가 국수 냄새가 나면 발길이 멈췄습니다. 그럴 때는 집에 있는 통밀빵과 삶은 달걀을 꺼내 드시며 입맛을 다른 방향으로 돌렸습니다. 그 덕분에 국수를 먹고 싶은 충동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78세 조명희 어르신은 면 대신 곤약면을 드셨지만 처음엔 질감이 낯설어서 잘 안 먹히셨습니다. 그래서 김치와 두부를 곁들이고 매운 양념을 약간만 넣어 비빔으로 만들어 드셨더니 그제서야 맛있게 드실 수 있었습니다. 결국 입맛은 적응의 문제라는 걸 몸소 느끼신 겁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분을 보며 깨달은 건 면을 줄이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의지가 아니라 환경이라는 점입니다. 집에 라면이나 비빔 소스가 쌓여 있으면 결국 손이 가게 됩니다. 반대로 주방에 통곡물이나 채소가 눈에 잘 띄게 놓여 있으면 자연스럽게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렇게 환경을 바꾸고 조금씩 대체 식단을 도입한 어르신들은 대부분 한 달을 넘기면 면에 대한 미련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몸의 변화를 느끼면서 오히려 더 즐겁게 식단을 지키게 됩니다. 74세 김정화 어르신은 수십 년 동안 혈압약과 당뇨약을 함께 드셨습니다. 라면과 잔치국수를 줄이고 채소면과 메밀면으로 바꾼 지 6개월 만에 혈압은 약을 절반으로 줄여도 안정적으로 유지됐고 공복 혈당도 110 전후로 내려왔습니다. 정화 어르신은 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두통이 잦았는데 지금은 머리가 맑아지고 하루 종일 피곤함이 덜하다고 하셨습니다. 79세 최경호 어르신은 무릎 관절염 때문에 걷는 게 힘들어 운동을 거의 못 하셨습니다. 그런데 면을 줄이고 잡곡밥과 단백질 위주 식단을 하면서 체중이 5kg 줄었고 무릎에 가는 부담이 줄어 다시 가벼운 산책을 시작하셨습니다. 경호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숨이 차서 몇 걸음 못 갔는데 지금은 손주와 놀이터까지 걸어가도 거뜬하다고. 72세 강순자 어르신은 당뇨 합병증으로 발이 자주 붓고 상처가 잘 낫지 않았습니다. 면을 끊고 한 달 정도 지나자 붓기가 서서히 가라앉았고 상처 회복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순자 어르신은 피부가 깨끗해지고 밤에 쥐가 덜 난다고 하셨습니다. 이 변화들의 공통점은 몸이 가벼워지고 생활이 편해졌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혈당이나 혈압 수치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걷기, 말하기, 잠자기 등 일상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작은 변화들이 뇌졸중, 심근경색, 치매 같은 큰 병의 위험을 현저하게 줄여줍니다. 저는 50년 동안 환자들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비결은 거창한 치료가 아니라 작은 습관을 꾸준히 지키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면을 줄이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한 그릇 덜 먹는 선택이 1년 후, 10년 후 어르신의 삶을 바꿉니다. 첫 번째 단계는 줄이기입니다. 지금 드시고 있는 면의 양을 절반으로 줄이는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라면 2개를 끓여 드셨다면 1개로 줄이고 국수도 한 덩이에서 반 덩이로 줄입니다. 국물은 절반 이상 남기고 양념은 최대한 줄여서 나트륨과 당 섭취를 동시에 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바꾸기입니다. 흰 밀가루면 대신 메밀면, 통밀면, 곤약면, 채소면 같은 대체 식재료를 사용합니다. 처음엔 입맛이 낯설 수 있지만 파나 김가루, 버섯, 닭가슴살, 삶은 달걀 등을 곁들이면 맛과 영양 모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면을 먹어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채우기입니다. 면을 줄인 빈자리를 채소와 단백질로 채우는 겁니다. 시금치, 상추, 브로콜리, 토마토 같은 채소와 생선, 두부, 삶은 달걀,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을 곁들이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면 생각이 훨씬 덜 납니다. 이 세 단계를 꾸준히 실천한 어르신들의 사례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71세 김도열 어르신은 국수를 너무 좋아해 매일 드셨지만 줄이기부터 시작해 바꾸기, 채우기를 실천한 지 3개월 만에 허리둘레가 4cm 줄고 혈압이 안정됐습니다. 도열 어르신은 몸이 가벼워져 산책 시간이 늘었다며 면을 줄인 것이 인생의 전환점이었다고 하셨습니다. 75세 윤금자 어르신도 같은 방법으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예전에는 오후만 되면 졸리고 피곤했지만 이제는 저녁까지 기운이 남아있고 밤에 숙면을 취하게 됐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손주와 더 오랜 시간 놀아줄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큰 기쁨이라고 웃으셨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에서 시작된 면 줄이기 습관이 어르신들의 혈관을 지키고 뇌와 심장을 살립니다. 무심코 먹던 한 그릇이 병의 씨앗이 될 수도 있지만 그 한 그릇을 바꾸면 기적 같은 회복이 가능합니다. 면을 줄이는 것이 뇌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저는 진료를 하면서 혈당과 뇌 기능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수도 없이 확인했습니다. 혈당이 자주 급상승하면 뇌혈관에 손상이 생기고 이로 인해 기억력 저하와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혈관이 탄력을 잃기 때문에 한 번의 혈당 폭등만으로도 뇌세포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72세 이문희 어르신이 그런 경우였습니다. 문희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이름이 잘 기억나지 않고 약속 시간을 자꾸 잊으셨습니다. 가족들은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지만 검사해보니 혈당 변동폭이 매우 컸습니다. 알고 보니 하루 한 번은 꼭 라면이나 국수를 드셨습니다. 면을 줄이고 잡곡밥과 채소를 드시게 하자 3개월 후 기억력 검사 점수가 20% 이상 올랐습니다. 문희 어르신은 다시 책을 읽고 친구들과 장기를 두는 시간을 즐기게 됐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76세 최봉석 어르신이 있습니다. 봉석 어르신은 당뇨가 있었고 갑자기 말을 더듬거나 한쪽 팔이 힘이 빠지는 증상이 간헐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뇌졸중 전조 증상이었습니다. 면 요리를 줄이고 나트륨 섭취를 줄이자 혈압이 내려가고 이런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봉석 어르신은 그 이후로 하루 1시간씩 걷기를 하며 뇌와 혈관 건강을 지키고 있습니다. 결국 면을 줄이는 것은 단순히 혈당이나 혈압만의 문제가 아니라 뇌와 심장, 전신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한 끼 식사가 건강 수명을 좌우합니다. 저는 어르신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면을 줄이는 건 희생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오늘 한 그릇을 줄이면 내일 더 건강하게 걷고 말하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면을 줄이겠다고 결심하는 것이 어르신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처음에는 입맛이 허전하고 아쉬울 수 있지만 그 빈자리를 건강한 재료로 채우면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하루가 달라집니다. 저는 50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이 작은 식습관 변화로 혈압과 혈당을 낮추고 삶의 질을 되찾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기적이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어르신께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그 한 그릇을 바꿔보십시오. 오늘 내린 작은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건강이 어르신의 가족과 행복을 지켜줍니다. 혹시 면 요리를 줄이고 나서 몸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또는 시도해보며 느낀 어려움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의 경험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